구글 공동창업자 세르게이 브린, 그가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독창적인 혁신가로 불리는 이유, 바로 이 일곱 가지 전략에 있습니다. 첫 번째, 문제를 발견하면 바로 실험한다. 브린은 아이디어를 오래 고민하지 않습니다. 최소 기능을 만들어 바로 테스트하는 속도가 핵심입니다. 두 번째, 데이터에 감정을 섞지 않는다. 모든 결정은 감정이 아니라 실험 결과로 판단했습니다. 감성보다 숫자를 더 신뢰한 사람이죠. 세 번째, 불편함을 비즈니스 기회로 본다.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순간을 발견하면 그건 곧 혁신의 씨앗이라고 말합니다. 네 번째, 팀이 가진 자유도를 극대화한다. 브린은 구성원에게 문제 해결 방식의 자유를 주는 문화가 창의성을 폭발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. 다섯 번째, 별난 아이디어를 과감하게 수용한다. 센 아이디어, 황당한 제안도 모두 테이블에 올려놓고 실제로 테스트했습니다. 여섯 번째, 작은 개선을 반복한다. 혁신은 한 번의 큰 점프가 아니라 끝없는 작은 개선의 누적으로 만들어진다고 말했습니다. 일곱 번째, 기술은 반드시 사람을 더 편하게 해야 한다. 브린은 기술의 목적을 단 하나로 압축합니다. 인간의 문제를 더 빠르고 더 쉽게 해결하는 것. 세르게이 브린의 혁신 전략은 어렵지 않습니다. 빠르게 실험하고 데이터를 믿고 자유롭게 시도하는 것. 이 단순한 원칙들이 구글을 세계 최고의 회사로 만들었습니다.